코가 계속 나오기도 하고 해서 휴지도 들고 다니면서 여간 불편한 게 한둘이 아닐 것 같은데, 이마성 원장님, 저는 비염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지만 기관지 확장증에 대해서는 생소하거든요. 기관지 확장증이 뭔가요?
네, 뭐 사실은 아직 기관지 확장증도 그렇고 COPD도 그렇고 이제 사실은 폐질환으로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안 좋은 형태의 질환을 말하는데요.
네.
뭐 기관지 확장증 사실은 이름으로 지금 말 나오는 이름 자체 그 의미가 함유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만, 그 기관지가 이제 원래 뭐 상태로 약간 이제 그 수축과 이완을 한다고 치면 뭔가 어떤 상태 때문에 자꾸 늘어나서 어느 정도 이제 그 영구적으로 늘어나 있는 상태, 그래서 수축을 잘 못하는 상태, 뭐 이런 형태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 네.
지금 뭐 그림에는 이제 기관지 확장증 그림이 아니라 COPD 그림이 나와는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설명과는 다 다릅니다만 확장증 그림은 아니고 COPD긴 한데, 사실 이제 말 나온 김에 이제 간단하게 폐의 어떤 질환에 대해서 좀 층차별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, 조금 이제 그 폐가 뭐 우리 말하는 결핵이라든가 뭐 폐렴이라든가 뭐 백일해 같은 기침하는 뭔가 이런 뭐 천식도 포함될 수도 있겠고, 뭐 천식은 애매합니다.
네.
어쨌든 이렇게 기침 많이 하는 형태의 그런 형태의 질환이라고 하면 조금 더 천층이라고 보면요. 조금 더 진행이 되거나 조금 더 이제 약간 또 좀 더 좀 들어간 형태의 패턴의 어떤 질환들은 이제 기관지염이 좀 만성적으로 오는 형태가 되죠. 그러니까 무언가 이 염증이 계속돼서 진행되는 형태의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고, 더 진행이 되면 이제 뭔가 계속적으로 폐 쪽에 가래도 쌓이고 그 다음에 염증도 생기고 하는 게 반복되다 보면 또 호흡은 해야 되니까 폐가 자꾸 어느 정도 이제 그 공간이 확보가 안 돼서 숨을 못 쉰다고 생각을 하고 늘어나는 형태인데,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기관지 확장증이라고 설명을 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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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느 정도 너무 많이 늘어나면 이제 이게 잘 회복이 안 되는 상태가 되니까 자꾸 이제 탄성을 잃게 되는 형태가 되면 조직이라고 하는 것들이 또 약간 부드러우면서 뭔가 약간 좀 이제 어느 정도의 탄력적인 형태를 갖고 있어야 살아있는 건데, 자꾸 늘어진 형태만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 이게 원활한 호흡을 못하게 되니까 좀 이제 그 곤란하거나 이제 힘든 형태의 상태가 되는 것이겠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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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은 그림에 나오는 게 COPD인데, COPD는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는 건데요. 어느 정도 이제 상황이 돼서 폐가 이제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있는 형태처럼 돼서 확장도 안 되고 이완도 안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되면 호흡할 수 있는 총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상당히 호흡하는데 곤란을 겪게 되고, 뭐 택시기사라든가 뭐 약간 뭔가 담배 많이 피는 분들, 뭐 그러니까 택시기사 같은 분들은 조금 더 오염된 환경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, 뭐 예전 같으면 뭐 탄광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흡연 많이 하는 분들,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오는 게 폐쇄성 폐질환이고요.
네. 네. 네.
약간의 디테일 차이를 좀 두자면, 폐쇄성 폐질환으로 바로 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방에서 치료약 줄 때 기관지 확장제를 주기도 하거든요.
네. 네.
폐쇄된 걸 조금 넓히기 위해서. 근데 폐쇄성 폐질환이 오는데 그 전에 뭐 확장증, 기관지 이제 나와 있는 확장증 같은 거를 먼저 오거나 또는 동반돼서 동시에 오거나 이런 경우가 사실 되게 안 좋은 경우죠.
네. 아,
늘어나 있는 상태긴 한데 또 폐용량 자체는 또 줄어들어 있는, 그러니까 기관지 확장증과 폐쇄성 폐질환을 겸해서 오는 경우가 사실은 폐질환으로서는 아주 많이 안 좋은 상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